자, 갑시다 이제. 이십팔 페이지 옆에 봐봐. 이십팔 여기서 이제 떠들면 실명으로 이름 내보내고 팝업으로 빡 띄운다.
네?
선생님 저거 하나만 하면 안 돼요?
네.
아, 다음에.
선생님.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하자. 자, 오늘은 아시아 우리가 간다. 우리가 지금 봐봐라. 아시아 일단 세계 지도를 머릿속으로 딱 펼쳤다. 우리나라 아시아에서 옆으로 가.
네.
뭐야?
일 번.
아니, 대륙으로 갈 거야.
남, 남아메리카.
유럽, 유럽 내려와.
예? 아. 아프리카.
아프리카, 오세아니아,
오세아니아.
오세아니아,
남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요렇게 한 바퀴 돌면은 이렇게 끝납니다 지금.
남아메리카, 아메리카.
자, 오늘
와.
와.
일단 아시아를 할 거야. 아시아. 자, 지도로 봐봐.
와.
일단 정말 우리가 지금 하는 것은요, 어디 가서 무식하다 소리 안 들으려고 하는 거야. 똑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상식 있는 사람. 아시아 일단 봐봐라. 대충 우리가 아는 나라들 한번 봐봐. 일단 우리나라 찾아. 지도에서 우리나라 찾아.
예.
보입니까?
예.
자, 우리나라에서 또 중국 보이나?
예.
일본.
예.
어, 요런 나라들 들어봤지?
예.
자, 그 다음에 옆으로 가서 인도 찾았나?
예. 예. 예.
더 옆으로 가 사우디아라비아 찾았나?
예. 예. 예.
그 다음에 저 밑에 내려와서 필리핀, 베트남, 인도네시아 찾았나?
예. 예.
요런 대부분의 나라들 지금 아시아야. 오늘 이제 아시아 요 부분을 할 건데요. 그럼 이 아시아를 구분 짓는 방법은 옆에 작은 지도 봐봐. 일단 아까 말한 우리나라가 손을 쳐야 보일 것 같은데요, 라인님. 그쪽에. 자, 일단 우리나라가 들어가는데 뭐라고 적혀있노? 동아시아. 보이나?
네.
우리나라가 동아시아야. 그러면 동쪽인데 밑으로 좀 내려와. 뭐라고 적혀있어?
동남아시아.
동남아시아야, 여기가. 됐나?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자, 오른쪽이 뭐고? 동쪽, 왼쪽이 서쪽, 맞나? 위쪽이 북쪽, 아래쪽이 남쪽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우리나라에서 약간 자, 동남에서 동쪽은 아니야. 서쪽으로 가. 거기 뭐라 적혀있노? 노란색 돼 있는데 남부아시아.
남부아시아.
여기가 인도야.
네.
그리고 그 옆으로 가. 이제 서쪽이지. 서남아시아 돼 있나?
네.
그리고 가운데 중앙아시아.
중.
요렇게 이제 아시아가 이렇게 나눠진다고요. 요거를 하나씩 볼 건데요. 그러면 아시아는 일단은 위치적으로는 봐봐라. 아시아를 놓고 보면 이쪽에 뭐가 있노? 유럽이 있고, 밑에 바다로는 태평양, 요 옆에 인도양, 요렇게 있는 여기를 지금 할 거야.
예.
그러면 아시아의 특징은 우리가 아는 오 대양 육 대륙 중에서 여기가 제일 큰 대륙이다.
예.
대륙 중에서 제일 큰 아시아 대륙이고, 우리가 이제 이 학년 때 배우게 되는 세계 사 대 문명, 문명 중에서 우리가 황하 문명, 인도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 등 여기서 다 나왔는 거라. 그래서 옛날부터 여기는 사람이 살기 시작했던 대륙이라는 거라.
예.
아시아. 그러면 일단은 아까 우리가 포함된 데가 어디라고 했지?
동아시아.
동아시아.
그러면 아시아 하면은 일단 지도에서 찾는 거 돼야 되는데 지도에서 너는 어떻게 찾을래, 아시아를?
일단 저희 나라 중국, 중국.
이렇게 바로.
우리나라를 찾으려면 어떻게 찾을래?
바로.
북이.
중국은 또 어떻게 찾을래?
삼.
자, 일단 지구가 둥글다.
동서남북으로.
옹대영.
지구가 둥글다.
자, 가운데 이거를 뭐라지?
적도, 적도.
적도. 적도는 위도가 영 도인 지점이야.
네.
가로로 끈 선. 자, 세로로 끄라. 요거는 경도야. 경도 영 도인 이거를 뭐라 부르냐면 본초자오선.
본초자우선.
어, 똑똑한데?
오.
본초자, 아, 본초자오선. 됐나? 그러면 자, 여기가 영이야.
예.
네.
위로 쭉 올라갈수록, 그럼 이 적도의 적자가 무슨 적자일까?
자, 아, 뭐, 음,
붉을 적자야. 태양이 머리 위로 지나다니. 우리나라 우리 생각하면 낮 열두 시에 머리 위에 해 떠 있다고 생각해봐. 여기 어떻게 써?
그런데
저 그죠.
뜨겁지?
뜨거워요.
그럼 여기가 제일 뜨거운 데야.
네.
위로 올라갈수록 여기 갈수록 추워서 여기가 북극은 추워.
추워져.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으로 내려올수록 추워져서 남극이 추워.
네.
맞나?
네.
그러면 지금 위도 여기 영에서 시작해서 요 위로 가면 몇 도까지 갈까?
예?
영에서 시작해서 요 위로 요렇게 가면 몇 도까지?
구십, 백팔십, 어, 구십.
그렇지, 구십. 그래서 봐봐라. 위로 가면 북위, 밑으로 내려오면 남이.
네. 남이.
그래서 북위 구십, 남이 구십 이렇게 될 거야.
네.
그럼 우리나라는 어디에 포함이 될까?
삼십.
북이 삼십, 북이 삼십.
북위, 우리나라는 북위에 포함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지도에 봐봐. 북위 삼십 찾아봐봐. 그 삼십 적힌데 지도에 가로선에 북위 삼십 적혀있나요?
네.
예. 그럼 우리 그거 들어봤나? 삼팔선, 휴전선.
네.
네.
이 위도가 삼십팔 도인 지점이 지나가기 때문에 그게 삼팔선이 되는 거거든요. 북위다. 그러면 밑으로는 남이. 그래서 우리나라 요 밑에 딱 뒤집어지면 요쯤에 뭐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랑 비슷한 데 걸립니다. 그러면 세로로 끈 선은 요렇게 끄면, 자, 이쪽으로 오면 동경, 이쪽으로 가면 서경.
네. 서경.
그러면 자, 지구가 둥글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오면 동쪽, 요렇게 오면 서쪽이야. 동경 몇 도까지?
구십, 백팔십, 백팔십,
백팔십 도, 서경 백팔십 도. 두 개 만나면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원이 한 바퀴 돌면 몇 도야? 삼백육십 도.
삼백육십 도.
그래서 동경 백팔십, 서경 백팔십인데 우리나라는 동경에 포함이 되는 거야. 동경. 그래서 우리나라는 북위에서 찾고 동경에서 일단 찾아야 돼. 요렇게 숫자로 찾는 방법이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유럽 옆에, 뭐 안 그러면 러시아 밑에 뭐 이렇게 찾아도 되겠지.
네.
요렇게 찾는 방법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하나씩 보자.
네.
동아시아 이제 갑니다. 아까 동아시아에 포함되는 대표적인 나라 뭐가 있다고 했지?
중국, 중국.
일단 우리나라, 중국, 일본.
중국, 일본, 몽골.
대체적으로 아시아에서는 잘 사는 나라야. 맞지?
네.
예.
그리고 아시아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를 주도하는 나라들이다. 그러면 특징에 뭐가 있노?
네.
유교. 유교는 뭐지?
둘.
공자, 맹자, 임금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고 이런 것들 있지?
네.
유교야. 그리고 종교로는 불교. 불교는 누구를 믿는 거야?
부처님.
부처님. 그렇지. 그리고 젓가락 사용 문화. 봐봐. 우리는, 자, 우리도 젓가락 써. 우리는 무슨 젓가락 쓰지?
네.
쇠젓가락. 일본은 나무젓가락인데 일본은 좀 가는 나무젓가락을 쓴다.
나무. 뼈.
중국은
어, 좀
긴 튀김 요리가 많으니까 긴 나무젓가락을 사용해. 다 젓가락을 사용합니다. 맞지? 그리고 자, 방금 이야기했잖아. 나라, 우리나라 수도가 어디야? 서울.
서울.
알지? 중국 베이징, 일본?
베이징. 도쿄.
어, 우리도 아는 나라들이야 전부 다. 그지? 동아시아 대기가. 그 다음에 동남아시아는 자, 우리나라가 한 삼십 도쯤에 걸린다고 했지?
예.
그러면 우리나라가 이쯤 있어? 근데 우리나라보다 아래쪽에 있으면 덥겠나? 춥겠나?
덥죠.
덥죠. 동남아시아는 왜냐하면 이 적도와 가까워지니까 우리나라보다 더운 나라들이야. 그래서 여기는 주로 열대기후가 나타난다. 열대기후, 적도와 가까워지니까.
네.
그리고 지도를 보면 여기가 지금 봐봐.
네.
인도양하고 태평양의 길목에 있는 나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종교와 민족이 섞이는 데야, 여기가. 그래서 나라를 보면 자, 인도네시아 들어봤지?
네.
베트남 들어봤지?
예.
타이, 태국, 싱가폴 들어봤지?
네.
이 중에 대부분은 비슷한데요. 싱가폴 위치 한번 봐봐. 싱가폴 보이나요? 자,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이 이쪽 나라들 중에서는 경제적 수준이 발달한 나라야. 왜냐하면 인도양과 태평양의 가운데 있어갖고 지나가는 길목에서 중개무역으로 번성한 나라가 이게 싱가포르다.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남부아시아는 어디냐면 히말라야 산맥 들어봤나? 자, 히말라야 산맥의 아래쪽이야. 히말라야 산맥 어디, 뭐 있지? 그게 제일 높은 산이 있는데.
올림 아니.
에베레스트 산이 있죠. 제일 높은 산. 그 남쪽이야. 그래서 어, 오늘날 세계에서 인구가 제일 많은 나라 어딜까?
중국.
이때까지 중국이랬는데 지금은 인도가 이겼습니다.
인도, 인도.
오히려.
어, 그래요?
어, 인도가 오히려 앞지르고 있는데요. 세계적으로 봐봐. 중국, 예, 지도 모양 봐봐라. 중국과 인도로 봤을 때 땅이 어디가 더 넓어?
중국이요.
중국이 더 넓지?
네.
근데 인구가 지금 인도가 많아.
네.
그러면 인구 밀도는 어디가 더 많겠어?
인도요.
인도가. 밀도가 뜻이 뭐야? 면적 대비 인구수를 계산한 거란 말이야.
네.
그러면 앞으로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인도가 세계 강국이 될 거래. 우리는 점점 애들이 없어갖고 젊은 사람이 없잖아, 그지? 근데 여기는 지금 애들이 많아. 어, 젊은 사람이 많은 거지. 저, 청장년층이 많으니까 경제활동 인구가 많아서 앞으로는 중국이, 중국을 제치고 인도가 세계 강국으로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자 영어 말고 뭐를 배워야 되겠노? 중국어나 인도를 배워야 돼.
인도.
근데 어, 영어는 배우면 세계 어느 나라를 가든지 그 영어를 갖고 쓸 수 있어. 근데 중국어나 인도 같은 경우는 중국어를 배워도 중국 지방마다 말이 달라서 대화 의사소통이 안 될 정도야.
네.
인도도 마찬가지야.
네.
그러니까는 이 인도 같은 경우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인도의 신분제도 카스트라든지 안 그러면 힌두교에 따른 종교 계리라든지 이런 걸로 인한 것이 좀 더 달라져야지 뭐 경제적으로도 발전할 수 있겠지. 그렇지만 인도 아들이 잘하는 게 뭘 잘하냐면 수학을 잘합니다.
돈으로 아,
아,
우리는 구구단을 외운다 이가.
네.
인도 아들은 십구 단표를 외웁니다. 십구 단표. 너 인도에 태어났으면 이 학년에서 못 올라가 우리 지금.
예?
십구 단표 못 외우잖아 우리.
이름.
십구 단표 외울 수 있겠나?
십은 알아요.
십, 십,
십반은 알아요.
오, 천재인데? 십 곱하기 십을 알아?
백이요.
성덕아, 십 곱하기 십을 알아?
아, 죄송합니다. 제 이름.
그래. 천재네.
제 이름.
중일이 십 곱하기 십을 안 돼. 음.
와, 똑똑하다.
자, 밥 띄워주자. 자, 그래서 남부아시아의 대표적인 나라는 인도하고 파키스탄인데요.
아, 십은 알아요.
인도는 종교가 방금 뭐라고 했노?
힌두교, 파키스탄,
힌두교야. 그럼 파키스탄은 이슬람교야, 이슬람교. 그래서 이 둘이는 사실은 옛날로 거슬러 올라보면 같은 나라였던 인도에서 출발했는데 종교 때문에 나라가 나눠진 곳이야, 여기가.
실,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서남아시아 갑니다.
네.
서남아시아는 우리가 아는 그 세계 최고의 부자.
사우디아라비아,
그 두바이 초콜릿 먹고 하는 가 있다, 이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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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름
어?
빈살만, 빈살만,
두바이 초콜릿 무슨 간식으로 먹는다더라.
아, 만수르. 아, 네.
빈살만,
만수르는 빈살만 이런 아들.
빈사람, 빈사람.
만수르는 너무 옛날 거잖아.
네.
자, 빈살만 같은 경우 그래 이야기하거든.
<laughs> 네.
우리 그 있잖아.
제가 이러네요.
이쪽 지역은 주로 석유가 많은 나라들이야. 그럼 그 사람도 옷 뭐 입고 있대?
네.
컬렁한 거,
이렇게 머리에 흰 거 이렇게 쓰고 옷 헐렁한 이런 거 입고 있더라 이가.
빨간색 걸리네요.
여기는 건조기후야. 그래서 강한 햇빛과 모래를 막기 위해서 긴팔에 헐렁한 흰 옷을 입는다고 했지.
네.
여기가 서남아시아 쪽이야. 건조기후야. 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란, 이라크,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쪽이고, 야들은 종교가 뭐냐면 대부분이 다 이슬람교다. 자, 힌두교는 뭐를 안 먹는다고 했지?
돼지고기.
소고기,
어,
힌두교가 소고기를 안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먹어. 이슬람교가 돼지고기를 안 먹죠.
돼지고기.
여기야 지금.
제가 바쁘네요.
그러면 서남아시아의 대표적인 나라 봐봐. 사우디아라비아 들어봤지?
네.
아랍에미리트, 그 다음에 이스라엘. 이 중에서 예루살렘 들어봤을 건데 혹시 교회 다닌 사람은 예루살렘, 예수님 고향 예루살렘. 예, 그런 거. 예.
<laughs>
이슬람에서는 이슬람 신도들은 죽기 전에 메카 메디나를 한번 갔다 오는 게 자기들의 목표야.
메카.
메카 메디나 도시 이름이다.
네.
그리고 이, 뭐고 이슬람 뭐고 예루살렘도 마찬가지로 각 종교들이 반드시 갔다 와야 되는 성지 순례 같은 곳이야. 여기가.
메카 거기.
어, 메카도 도시입니다. 이슬람교의 도시.
오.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 봐봐라. 중앙아시아는 무슨 무슨 동네 이름 끝에 스탄이 붙어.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카자흐스탄 이런 거 있지. 뒤에 스탄 이런 나라가 붙는 데가 중앙아시아가 되는 건 거라.
네.
그럼 옆에 그림들 봐봐. 자, 대표적인 랜드마크들이 나옵니다. 싱가포르. 갔다 온 사람이 있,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없나? 오케이.
저기 있어요.
싱가포르. 그 다음에 인도. 와, 두바이 많이 들어봤지? 세계 최고의 건물이 있는 곳, 제일 높은 건물이 있는 곳 두바이. 너는 두바이 초콜릿밖에 모르지?
오. 아니, 알아요.
어, 여기 두바이.
저건.
그 다음에 우즈베키스탄, 이런 나라들 요 정도의 그림은 보고 어딘지를 알아야 돼. 우리는 상식이 있으니까.
어, 네.
이것들이 다 아, 나라와 도시 정도는 연관을 지을 수가 있어야 된다.
네.
자, 그 다음 옆으로 가봅니다. 이 아시아는 지금 자연환경을 놓고 보면 자연환경으로는 여기 지도에 봐봐. 그 갈색 부분은 주로 산 아니면 사막이야. 초록색 부분이 평지야.
네.
그러면 산지와 고원인데 그 진한 색깔 갈색 있는데 뭐라고 적혀있노?
히말라야 산맥.
그렇죠. 세계 최대의 산마, 산맥, 히말라야 산맥이 있고, 그래서 지, 산은 높다이가 그지? 그래서 세계의 지붕이라고 불리는 제일 높은 산이 뭐가 있다? 여기 에베레스트 산이 여기 있는 건 거라.
오.
그러면 이 히말라야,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히말라야에서 보면 눈이 쌓여 있더라 이가.
네.
그 봄 되면 눈이 녹겠지?
네.
눈이 녹으면 뭐가 될 거야? 물이 되죠, 물.
물.
눈이 녹으면 물이 돼갖고 이렇게 흘러내려오면 그 물이 어디로 가지? 하천으로 갔다가 바다로 흘러들어가겠지. 그래서 그 밑에 이제 하천으로 갑니다.
우와.
하천. 강이야 이게. 히말라야 산맥과 티베트 고원 고지대에서, 그러니까 높은 곳에 있는 눈이 녹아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야. 강물로 흘러 들어간다고. 거기야. 그럼 여기는 물이 많네 일단. 그래서 물을 구하기 쉬워서 농사가 발달하게 되는 거지. 그 대표 하천으로 뭐가 있노? 메콩강. 메콩강 들어봤나? 그 다음에 창장강이라고 돼 있는데 이 주변 지역은 이 뭐고 강의 하류기 때문에 평야가 발달하고 옛날부터 물을 구하기 쉬워서 사람들이 모여 살던 곳이야.
네.
이 중에서 메콩강 같은 경우는요.
네.
메콩강은 뭐라고 적혀있노? 여러 나라를 걸쳐 흐른대. 미얀마, 라오스, 타이, 캄보디아, 베트남 여러 나라에 걸쳐 있는 거라. 자, 우리나라 생각해봐. 우리나라의 한강은 우리나라 안에서 출발하고 서울에 출발해서 저쪽에 충청도권으로 오는 게 한강이잖아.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강의 상류에서 여기서 폐수를 무단으로 방출해.
네.
그러면 밑에 결국 피해는 누가 보겠노? 하류에서 피해를 보겠지.
저 하, 하루. 네.
그럼 법으로 상류에 못 버리게 하면 되잖아.
네.
버렸을 경우에 벌금 매기고, 그지?
네.
근데 또 강물이 위에 상 그랬는데 이쪽 국제하천이 메콩강 같은 경우는 나라가 다르게 이렇게 이렇게 걸쳐 있는 거라. 그럼 이 나라에서 그냥 폐수를 강물에다 그냥 버려.
네.
우리는 피해 없으니까 물이 흘러갈 거니까. 그럼 그 밑에 나라들이 피해를 보겠네. 그래서 하지 마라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네.
근데 얘는 이 나라에서는 뭐 법이 없어. 그냥 자기 나라 피해 안 주니까 그냥 흘려보내. 어떻게 해야 되겠노? 둘이서 싸워야 되겠지.
싸워야 돼.
그래서 국제하천은 강 때문에 싸움도 일어나고 있어. 또 하나, 자, 이 가뭄이 들었어. 그래서 물이 필요해갖고 우리나라에서 여기서 댐에서 막아가지고 물을 하나도 안 흘려보내고 우리가 다 써. 밑에는 물이 안 오니까 또 어떻게 할래?
죽겠죠. 싸워야 돼.
싸워야죠.
싸워요.
국제하천 때문에 갈등이 심화되고 있는 것이다. 또 한편으로 홍수가 났어. 갑자기 물을 막 다 내려보내버리는 거야. 밑에 어떻게 되겠노?
싸워.
끝장나죠. 어떻게 되겠어?
싸워.
싸워야죠. 그래서 국제하천으로 인한 갈등이 다양하게 일어나고 있다 지금. 여러 나라에 걸쳐 있는 여러 나라에 걸쳐 있는 하천을 뭐라 부른다고? 국제하천, 국제하천. 그 대표적인 게 이 메콩강 같은 거야, 아시아에서는. 됐나요? 그 다음에 네, 아직 하지도 않은 부분을 이름 크게 띄워줄까?
네.
네.
민서야, 시키는 것만 하자. 듣다가 깜짝 놀라겠지? 자, 그 다음에 가자. 화산지형. 화산지형은 화산이 일어나거나 지진이 일어나는 것은 땅속에서 지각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우리가 과학 시간에 혹시 배웠나요?
네.
불의 고리 환태평양 조산대.
네.
조산대가 뭐냐면 땅속에서 지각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 판과 판이 붙어있는 곳이라서 운동이 일어나면 여기가 갈라지거나 이 안에서 뭐가 일어나겠노? 화산 폭발이 일어나게 되겠지. 그 대표적인 데가 어디냐면 일본, 화산 피해 많지.
일본.
필리핀, 인도네시아. 동그라미 쳐라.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하고 있는 곳이다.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해서 지진과 화산 활동이 활발한 곳이다.
오늘 쓰면 백두산 폭발하잖아요.
응?
백두산.
그 백두산이 폭발하면은 뭐 니는 안 죽을 것 같아?
아니, 왜요?
그렇죠. 그래서 공부하지 말자 지금부터 그냥.
오.
자, 좋은데? 어.
어, 내가 까먹었어.
혹시 돈 있으면 지금 다 쓰고 뭐 어차피 화산 폭발하면 공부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는데 그제?
왜 안 죽지 않아요?
그래 할까? 그렇지.
거기까지 오는데 좀 많이 걸리지 않아요?
자, 나는 그래도 공부할래. 나는 그래도 돈도 벌고 공부할래. 가보자. 내 해가 있는데요. 해자가 무슨 해자겠노?
해.
동해.
바다 해자야. 바다 해자.
아, 해.
바다 해자다.
동해 아니에요.
내자는 안에 있는 바다야.
안 돼.
근데 보통의 바다는 어떻게 돼야 되지? 육지 바깥에 있어야 되잖아.
네.
근데 이 내해의 대표적인 게 어디냐면 카스피해인데요. 카스피해는 저기 지도 이십팔 페이지 지도에 저쪽에 봐봐라.
네.
그 유럽 우랄 산맥 찾아라. 밑으로 쭉 내려와. 거기 보면 바다 표시되어 있는 파란색 하나 있죠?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메니스탄, 아제르바이잔 쭉 있는 데 있지?
네.
요게가 카스피해야. 카스피해. 해가 들어가면 뭐라고 했지? 바다 이름이 여기 카스피해야. 그런데 여기는 어, 보통의 바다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태평양 대서양 이렇게 되는데 육지 안에 바다가 있는데 이 여러 나라의 국경선을 접하고 붙어있는 바다가 카스피해야. 그러면 우리나라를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쪽에 있는 동해안 바다 이거 누구 거야?
우리나라 옆에 붙어있는 바다가 누구 거야?
우리
우리 거지. 남해 이거 우리 거잖아. 그래서 실제적으로 영해를 정할 때 십이 해리로 해가지고 해안선에서부터 이만큼은 우리 바다 이렇게 정해져 있어. 근데 지금 카스피해 봐봐라. 이 카스피해는 누구 바다이겠노?
무 카스피해.
누구 바다이겠노 봐봐. 자기 나라에 붙어있는 건 자기 바다라고 했잖아.
네.
그럼 여기 지금 카스피해를 둘러싸고 나라가 뭐 아제르바이잔, 우즈베키스탄, 투르크멘, 투르크메니스탄부터 시작해갖고 나라가 여러 개 붙어 있잖아. 그러면 그거가 전부 다 자기 바다라고 하는데, 자, 만일에 이렇게 있어. 근데 나라가 국경선이 봐봐. 요만큼 접하고 있는 나라도 있고 이렇게 접하고 있는 나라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접하고 있는 나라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 요, 여기 접하고 있는 이 나라는 이거 바다가 자기 거야. 여기는 이게 자기 거야. 여기는 이게 자기 거야. 근데 이 나라 이 나라 봐봐라. 일 번과 이 번으로 보면 일 번은 이게 많이 접하고 있어서 바다를 많이 하잖아.
네.
그지? 근데 이 번은 조금밖에 안 접하고 있어서 바다를 조금만 해.
네.
근데 실제 땅은 누가 더 큰데? 이 번이 더 크잖아.
이번.
맞지? 그러면 이걸 놓고서 서로 싸우고 있는 거라. 이거가 바다로 치면 접하고 있는 곳을 자기가 하는 건데, 이게 만일에 호수라고 생각하면 이 바다를 총 면적으로 나누어서 몇 대 몇 이렇게 나눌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어떤 게 자기한테 유리한지에 따라서 이걸 바다로 보자, 호수로 보자, 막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서로 차지하려고 하는데 왜 차지하려고 하겠노? 바다를.
어, 중, 중계 뭐야?
바다를.
교류하려고.
먹을 게 많아서.
어, 나라에서 그 물고기 때문에 그렇게 싸우고 있을까?
다른 나라랑
자원.
물이 많아서.
교류하기 위해서.
물? 바다니까 당연히 물이 있겠죠.
다른 나라랑 교류하기 위해서.
이거는 뭐 굳이 뭐 비행기 타고 건너가면 되는데 뭐가 많다? 이 카스피해 밑에서 석유와 천연가스가 엄청 나오고 있거든요.
자원.
그 바다를 차지하면 그 바다 밑에 있는 석유와 천연가스가 자기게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 카스피해를 둘러싸고서 엄청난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거라. 바다로 보자, 육지로 보, 아, 호수로 보자. 이러면서 심각한 갈등을 일으키고 있는 곳 여기 카스피해야. 됐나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 뒤에 가면 다시 한번 우리가 나온다. 사막. 옆에 저 위에 지도에서 봐봐라. 사막 많이 나온다. 이거 갈색돼 있는데 전부 다 사막, 고원 이렇게 적혀있지. 그럼 사막은 일단 강수량이 적다.
네. 적어요.
맞지?
네.
그래서 이런 지역에서는 다양한 저 갈색돼 있는 이런 곳은 주로 사막이야. 이 중에서 고비 사막 같은 경우는요, 우리나라 삼월 지금 좀 있으면 황사 모래바람 불어오잖아, 그지? 그 여기서 지금 이쪽에서 전부 다 우리나라 쪽으로 불어오는 모래바람이잖아.
네.
황사.
네.
됐나요? 그리고 자, 그러면 이제 단독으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면 그 밑에 있는 기후를 따로 볼 거야.